전화 점상비가 정해져 있거든요.
음.
근데 돈이 없다고 깎아달래. 그래서 제가 형평성에 어긋나서 그거는 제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똑같이 내고 봤어요.
아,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거든.
아,
근데 이제 싸게 보고 싶었던 거지.
아.
안녕하세요. 용궁신당입니다.
삶이 진짜 안 풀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응.
이제 뭐 좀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박복하다. 근데 이런 사람들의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대부분 노력을 안 하셨죠.
음,
그리고 대부분 쓰기 바빴고, 예를 들어서 이백을 받았어.
음, 네,
이백에 만족을 하고 하루살이를 한 달살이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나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 하면서 더 힘든 일을 하기는 싫으시대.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삶이 계속 퍽퍽하게 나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이런 분들이 하소연만 해.
하소연이요.
보살님 저는 왜 이렇고요, 왜 저렇고, 뭘 그렇고 뭘 그렇고. 그래서 앞에서 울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멀뚱히 앞에서 막 네, 네 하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멀리서 오신 손님이 있었는데 그분 진짜 사주가 너무 안 좋아서 열심히 산 죄밖에 없는데 너무 힘든 고난을 겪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네, 맞아요.
제가 그분한테 점상비 됐어요.
맞아요.
차비하세요. 버스비 하시고 가세요라고 했거든. 그분이 지금 개인 회생 중이시란 말이야.
음,
그래서 본인 탓도 하시지 마시고 새끼들 그런 것도 다 본인 탓하지 마세요. 본인은 정말 열심히 사셨습니다. 제가 진짜 정말 몇 년 만에 점상비를 안 받았는 것 같아요.
음,
어떤 분들은 나 진짜 며칠 전에 전화 점상비가 정해져 있거든요.
음,
근데 돈이 없다고 깎아달래. 그래서 제가 형평성에 어긋나서 그거는 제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똑같이 내고 봤어요.
아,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거든.
아,
근데 이제 싸게 보고 싶었던 거지.
아,
막 울면서 이러면 맞아요. 그래요. 다른 보살님도 그래 힘들었지 하고 막 조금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근데 저는 공감이 안 가서 그거를 안 해준다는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사신 분들은 같이 아 그래 고생했다 열심히 하셨다 이런 말을 했는데, 근데 자기가 노력 안 해놓고 그래 놓은 사람들은 정말 미안하고 죄송한데요.
음, 그쵸, 진짜.
지금 하소연할 시간에 문제 해결부터 하세요. 그리고 그때 하소연하시면 제가 그거 다 받아주겠습니다. 그리고 감독님도 아시다시피 어차피 이십 대를 겪어봤으니까 이십 대 세월의 삶의 무게와 삼십 대의 삶의 무게가 틀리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그러면 또 사십 대의 무게가 틀릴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안 좋은 일이 계속 더 심하게 생기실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제가 봤었을 적에는 하루라도 빨리 문제를 조금 해결을 지으시고 그리고 나아가시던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아, 내가 너무 나태한가? 내가 너무 노력을 덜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노력을 하시고 공부도 조금 해보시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만약에 그 정도의 위치를 가려고 하면 거기보다 더 수한 노력이 필요로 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노력을 꼭 요해 보시고, 그런데도 박복해, 그런데도 외로워, 그러면 오셔요. 그러면 뭐가 문제인지 짚어드릴게요. 그러니까 말로 하소연하실 시간에 우리 모두 움직이시자고요. 그게 저는 맞는 걸로 보여요. 저희가 저 역시도 문제를 가만히 두니까 이게 더 화가 나더라고요. 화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 저도 경험해보고 하는 얘기니 여러분들도 해보시고 한 계단 한 계단 매듭 풀어가고 나가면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만 하시지 마시고 노력을 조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